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 언제나 행복한 일들만 있진 않은데요. 여기 24시간 동물 메디컬 센터에서는 늘 변수를 맞이하게 됩니다.
언제 얼마나 됐어? 35도야? 30도 정도.
영상검사 자료를 확인하는 의료진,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키가 크긴 크네.
30 몇 킬로 돼요?
평소와 달리 움직임이 줄고 걸음걸이 이상으로 동물병원을 찾았다는 반려견.
얘는 지금 35kg짜리 대형견인데요. 좌측에 전십자인대 단열이 돼서 수술한 케이스입니다. 되게 이제 운동을 심하게 하다 보면 방향을 돌다가 이제 어디 돌불에 걸리거나 아니면 좀 균형 잘 못 잡았을 때 생기는데, 얘는 운동하다가 생긴 걸로 지금 추측이 됩니다. 이 무릎 관절에 있는 여러 가지 구조물 중에서 슬개골만큼 또 중요한 구조가 전십자인대라는 게 있는데, 전십자인대에 무리가 가서 퇴행성 관절염이라든가 전십자인대의 부분 단열 같은 그런 경우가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선수들이 주로 발생을 하는데요. 사람에 비해서 강아지들은 각이 이렇게 좀 사람에 비해서 이렇게 좀 경사가 져 있어요. 이 경골이라는 뼈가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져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 전십자인대가 단열이 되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미끄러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들 이렇게 각이 한 25도 전후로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그걸 경골 고평부 각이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방향 선회하거나 어떤 이제 심하게 운동하다가 발을 잘못 디디게 되면 인대가 손상되는 경우가 많고요.
반려견 무릎관절 질환 중에서도 흔히 나타나는 전십자인대 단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질환으로 전신 마취 후 수술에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 강아지는 TPA, 경골 고평부 각이 약 33.5도 정도 되는 강아지예요. 저희가 수술해서 이렇게 평평하게 해주는 그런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톱으로 뼈를 잘라서 이렇게 평평하게 각을 90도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거죠.
전십자인대 단열은 신체 검사와 함께 엑스레이 등의 영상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반려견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무릎관절 질환이지만 정확한 진단과 정밀한 수술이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해당 질환을 진단할 수 있는 장비와 수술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이 있는 동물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핀 1.1 준비했습니다.
전십자인대 단열은 기본적으로 무릎의 안정성을 높여주기 위해 경골이 앞으로 움직이게 되는 힘을 제거하도록 경사도를 낮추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저희가 5도를 목표로 하거든요. 뼈를 자른 부분은 맞춰서 뼈를 인위적인 골절을 시켜서 각을 조정해서 놓는 수술을 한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디를 자를 건지 이렇게 위치를 표시를 하는데 20mm 정도를 간격을 두고 잘라서 각을 돌려준 거죠.
무릎 관절강 안에 위치해 무릎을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해주는 전십자인대. 여기에 외상이나 퇴행성 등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 전십자인대가 손상 또는 완전히 파열되는 경우 무릎 관절 아래에 위치하는 경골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불안정성을 유발해 다리를 절거나 다리를 드는 등의 증상을 보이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재발률이 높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전십자인대 단열. 때문에 수술로 끝이 아니라 꾸준한 재활치료가 함께 이루어져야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제가
개체 크기나 경골 모양 등에 따라 다양한 요인을 고려해 수술을 진행하게 되는데,
26이니까
반려견 태양이의 경우 경골 고평부 각도를 수정하는 절골술로 경사진 경골 고평부 특성상 발을 디디는 자세일 때 대퇴골이 경골 뒤로 미끄러지기 때문에 이때 경골 고평부 각도를 수정해 줌으로써 불안정성을 막아주게 된답니다.
제 피가 한 방울 남아야 되는데. 찍어볼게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돼야 하는 정교한 수술이기에 시간이 지나도 긴장감이 맴도는 수술실.
보통 강아지들이 네 다리를 똑같이 디디고 다녀야 되거든요. 그래서 뒷다리 쪽에는 한 다리에 20%의 체중을 디디고 있고 앞다리 쪽에는 각각 30%의 체중을 디딥니다. 근데 그게 뒤쪽 다리에 문제가 생기면 앞쪽으로 체중을 더 이동을 시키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또 뒤쪽에서도 오른쪽이 아팠다 그러면 오른쪽에 체중을 좀 덜 부하고 왼쪽에 체중을 부하게 되거든요. 그걸 보면 사람으로 말하면 짝다리 짚고 있는 것처럼 돼 있거나 좀 더 심해지면 다리를 이렇게 들게 됩니다.
전십자인대 단열의 경우 정확한 진단과 함께 조기 치료도 중요하기에 평소 반려견의 행동과 증상을 살피는 것이 필요하겠죠.
다리를 쓰다 보면 이제 주로 좋은 다리를 쓰다 보니까 다리 근육을 만져보시면 근육이 오랫동안 좀 덜 쓴 다리는 좀 근육이 얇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병원 오시는 게 좋고, 일단 강아지들은 이제 통증 호소를 좀 덜 하기 때문에 보호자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인다 그러면 병원을 찾는 게 좋고요. 그럼 어떤 게 평소와 다르냐라고 하면 갑자기 잘 움직이는 애가 잘 안 움직인다, 자꾸 산책하려다가 주저앉는다, 그 다음에 낑낑거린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나타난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아이의 건강, 보호자의 세심한 관심 속에서 지킬 수 있는데요. 드디어 마무리된 수술, 잘 끝난 건가요?
예, 수술 잘 됐습니다.
전십자인대 단열이 쉽게 발병하는 품종으로 몰티즈, 포메라니안, 푸들 등 연골 형성 장애가 있는 품종과 함께 6세 이상 노견과 대형견에게 주로 나타나는데요. 해당 질환에 취약한 반려견의 경우 정기검진을 통해 관리하는 것이 좋겠죠. 큰 수술 받느라 고생했다. 이제 운동할 때 조심조심 해야 하는 거야.
정상적인 강아지들은 괜찮은데요. 아무래도 슬개골 탈구가 있거나 갑작스럽게 자기도 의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방향선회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라, 평소에 운동을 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고, 적절한 운동을 하는 거고, 평소에 건강진단을 열심히 해서 슬개골 탈구라든가 어떤 무릎에 다른 지장이 있는지를 매번 검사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수술이 끝이 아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기에 미끄러운 바닥 대신 매트를, 소파나 침대에서 뛰어내리지 않게 계단을 설치하는 등 우리 반려견의 생활환경 또한 바꿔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심각한 모습으로 동물병원을 찾은 반려견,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교통사고 추정으로 내원한 애고 왼쪽 옆구리가 창상이 너무 심해서 복막이 약간 파열이 됐어요.
응급수술이 필요한 상황, 숨을 헐떡이며 위태로워 보이는데
창상 부위 앞쪽으로 해서 얇은 근육이 터지면서 그쪽으로 이제 가스랑 타고 올라간 것 같은. 예.
눈 쪽에도 너무 이제 안구출혈이 심하고 뒤쪽 공막도 다 깨져 있어서.
신속하게 진행된 응급수술, 반려견의 상태는 괜찮은 걸까요?